안녕하십니까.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함께 공부할 신덕식입니다. 이제까지 지나온 공부를 여러분이 반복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은 지난 시간 약속한 대로 10,000피트 상공의 온도는 어떻게 되겠는가? 자, 표준 온도 상태를 정하기 위해서는 온도를 0도씨로 해놓고 고도 상승에 따른 기온 변화가 평균 100m마다 0.5도씨 기온의 변화가 내려간다. 자, 그래서 10,000m이니까 여기서 100m마다 0.5도씨, 그러니까 10,000m니까 여기다가 100을 곱하면 50도 마이너스 그렇게 되겠죠. 자, 42번 해수면에서 표준 온도와 표준 기압은 15도씨 29.92 Hg. 다음 중 2만 피트의 표준 기온은 얼마냐? 자, 10,000피트일 때 마이너스 15라고 그랬잖아요. 또 10,000피트 올라가면 마이너스 30도씨. 자, 그래서 여러분이 고도를 계산할 때 10,000피트이면은 마이너스 15도, 2만 피트면은 마이너스 30도 이렇게 외우면 되겠죠. 44번 다음 중 실제 공기 온도와 이슬점 온도에 대해서 설명하라. 자, 실제 공기 온도와 이슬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상대 습도가 증가함에 따라 감소된다. 자, 해설의 이슬점 온도는 상대 습도가 100% 될 때의 온도이며, 이슬점이 뭐예요? 대기 중에 녹아져 있는 H2O가 물화되는, 물이라는 액체 상태로 되는 걸 말하니까 상대 습도가 100%가 된다는 뜻이죠. 이때 공기가 포화되지 않을 경우 이슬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항상 낮게 난다. 이걸 총괄성이라 그러는데, 그래 어려운 얘기는 필요 없고, 상대 습도가 증가함에 따라 상대 습도 증가함에 따라 감소한다. 이슬점의 온도는 감소한다. 자, 이렇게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 온난전선. 비행할 때 기체 상태는, 자, 기상 상태는 강우성 안개. 온난 이꼴은 강우. 외워놓으세요. 다음 중 항공기의 구조적 착빙 얼음이 되는 영향을 가장 적게 미치는 기상현상은 안개. 외우면 되겠고, 47번 다음 구름의 명칭에 대해서 접미사 nimbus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비구름. 자, 그렇게 외워놓으시고, 다음 중 산악지형에서 정체되어 있는 렌즈형 구름, 난류. 렌즈형 구름은 lenticular cloud는 산악파, 대류성 구름, 전선 등에 의해 형성되는 볼록 렌즈나 혹은 여러 개 합쳐서 늘어놓은 모양을 말한다. 난류. 다음 중 어느 구름이 가장 큰 난류를 포함하는가? 적운. 왜 안 왔죠? 난적운. 다음 중 높은 구름의 대부분 구성하고 있는 것. 빙정. 자, 결정체라는 정 crystal, ice crystal은 대기 중의 얼음 결정을 말하며 보통 육각 기둥의 형태를 말한다. 빙정. 빙정. 높은 거 이런 거 외우면 되는 거잖아요. 다음 중 공기군의 안정성을 증가시키는 거. 자, 하부로부터의 냉각. 자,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다음 중 공기군의 안정성. 하부로부터의 냉각. 상부로부터의 냉각이 아니고 하부로부터의 냉각. 여러분, 우리가 그 스케이트 타다가 미끄러지는 거 있잖아요. 타다가 살얼음이 얼었을 때는 깨져버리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위에서 얼음이 얼고 아래는 얼음이 안 얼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나 안정하려면은 바닥부터 언다고 생각해서 얼마나 스케이트 할 때 안정하겠어요? 그렇게 외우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 뇌우와 항상 동반하는 기상현상은 번개. 자, 그 다음 중 뇌우에 대해 설명을 올바르지 않는가? 뇌우에 진입했다면 일정한 고도를 유지하는 것이 안전하다. 일정한 고도 유지하지 말고 가는 대로 떠내려가듯이 떠내려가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기류를 타고 여러분 서핑 할 때 그 파도를 같이 타고 올라가야 되지, 나는 파도를 안 탄다 하고 가로질러 가다가는 다 전복되죠. 그러니까 같이 타라 이 말입니다. 일정한 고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기류를 타라 이거죠. 기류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고 같이 내려가면 같이 내려가는 겁니다. 자, 54. 다음 중 뇌우의 적운 단계와 관계 있는 거. 지속적인 상승기류. 왜 상승기류인지 아시겠죠? 상승기류, 즉 저기압일 때 상승기류가 돼야 뇌우 적운 관계가 된다. 한 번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상승기류가 올라오면은 결국은 강수가 내리는 거잖아요. 전부 다 저기압에 대한 내용이죠. 다음 중 난적운 필수적인 요소에 포함되는 거, 불안정하고 습한 공기라 그랬죠. 난적하면은 불안정이고 구름하면은 습한 공기. 그 다음에 저기압. 다음 중 우박을 동반하는 구름은 적, 난, 운, 구름. 자, 다음 중 서리가 비행운용에 위험한 거. 자, 서리는 양력 손실을 초래하는 공기 흐름의 분리의 원인이 된다. 양력 손실이 나겠죠. 왜냐하면은 이 프로스트라는 이 서리는 수증기가 침착하여 지표나 물체 표면에 얼어붙어 있는 이슬점 0도씨하 일대에 발생하는 거니까 굉장히 위험한 거죠. 다음 중 높은 고도에 생성되는 얼음의 비는 자, 눈. 높은 온도, 높은 고도에서 생성된 얼음은 어떻게 되는가? 얼음이 오는 비는 바로 눈이 되어버리죠. 다음 중 기단의 습기를 형성하는 과정에 포함되는 것은 증발과 성화현상. 자, 기단이 높아지면서 바닷물이 증발해 상승하면서 뭉쳐진 공기 덩어리가 기단인데, 기단의 성질은 기온과 습도를 결정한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마무리를 했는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6과를 끝내고 바야흐로 이제 비행 운용에 대한 법률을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하루빨리 여러분들께서 1과부터 6과까지를 정리해 놓으셨다가 이제 7과 진행하면서 바로 필기 시험에 이어서 구술 시험, 그 다음에 실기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